오늘은 스마트폰 사용의 기초, 와이파이 연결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우선 와이파이가 뭔지부터 알아야겠죠? 와이파이는 무선공유기라는 기계를 사용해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. 쉽게 말해 와이파이를 연결하면 스마트폰에서 공짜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. 와이파이는 이렇게 부채꼴이 펼쳐진 모양인데요. 자물쇠가 없는 와이파이 모양은 터치 한 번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. 자물쇠가 있는 와이파이 모양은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연결이 됩니다. 예를 들면 내가 만약 카페 주인이라면 와이파이 아무나 쓸 수 있게 하지 않겠죠? 우리 가게에 온 손님만 쓸 수 있게 비밀번호를 달아줍니다. 그럼 스마트폰을 열어서 함께 와이파이 연결을 해볼까요? 먼저 스마트폰을 위에서 아래로 쓰면 이렇게 간단 환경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. 여기서 가장 왼쪽 상단에 있는 와이파이 모양을 확인하고 꼭 눌러줍니다. 살짝 터치가 아니고 꾹 눌러주세요. 자, 이렇게 화면이 바뀌죠? 이 화면은 지금 현재 위치에서 잡히는 와이파이 목록들입니다. 지금 제 위치에서는 이렇게 많은 와이파이 이름이 쫙 뜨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여기서 내가 연결할 와이파이 이름을 확인하고 클릭을 해주세요. 비밀번호가 걸려있는 와이파이는 이렇게 비밀번호 입력창이 나오는데요. 이곳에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연결 버튼을 누릅니다. 비밀번호 오타가 걱정된다면 비밀번호 체크 버튼을 누른 후 비밀번호를 누르면 이렇게 글자를 보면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연결하기 버튼 눌러볼까요? 잠시 기다리면 연결 중이라고 표시가 바뀝니다. 와이파이 연결은 이것으로 끝! 쉽죠?